삼분명상 삼분행복 아리송이 인생 보고 듣고 느낄 때에 오직 그것뿐 올곧은 한 생각 천만리로 이어지면 진흙탕 속 온갖 잡초 연꽃으로 피어나리. 그 이름이 삼분명상 영원의 꽃향기라. 삼분명상 삼분행복 영원의 꽃향기라.
잘들 지내십니까? 역시 동성로 스님께 들었던 얘기입니다. 그 스님이 그 큰 방한암 스님을 8년간 시봉을 했대요. 젊을 때. 그런데 그때에 유명한 탄허 스님하고 같이 시봉을 했답니다. 그래서 탄허 스님으로부터 듣기를 하도 오대산 한암 스님이 유명하고 글도 잘하고 공부도 잘하는 도인이다. 그 소문을 듣고 그 탄허 스님이 승려가 되기 전에 편지를 보냈대요. 한암 스님한테. 자기는 이제 실력도 있고 그러니까 그럴듯하게 당신이 알면 뭐 어느 정도 아느냐는 식으로 막 문자를 써가면서 아주 함으로 멋지게 편지를 써 보냈는데, 한암 스님 답장이 오기를, 아이고 그 정도 실력은 우리 절에서 나무하는 일꾼도 그 정도 실력은 된다네, 이렇게 또 보냈대요. 하도 금방을 떨어지는 모양이지 탄허 스님이. 그러니까 그 점잖은 어른이 그런 식으로 그 편지를 받고 보니까 탄허 스님이 은근히 약이 올랐대요. 답변하는 태도도 그렇고 또 보니까 그 글을 쓴 내용도 상당하고 해서 이참 저참으로 해가지고 한번 오대산 가보자. 와서 직접 만나보고 대화를 나누어 보니까 정말로 품격이 대단하고 학문 실력도 상당하고 탄허 스님이 놀랬답니다. 그래가지고 그 길로 바로 거기에서 머리를 깎아가지고 승려가 됐다고 그러더래요. 그러다가 보니까 동성 스님은 글을 별로 못하니까 조금 많이 한암 스님이 덜 아끼고 그 탄허 스님을 많이 아꼈다고 하더라고요. 워낙 그 글을 많이 아니까. 그렇게 지내는데 그 당시에 조선 총독부라고 그 일제 식민지 하니까 일본 사람들이 총독부에 와서 굉장한 권한 행세를 하고 못되게 굴고 이럴 때인데, 그 이종욱이라고 하는 스님이 그 당시에 총무원장을 했답니다. 일본에서 유학을 한 상당한 실력, 바로 아마 그 뒤에 장관도 하고 그랬을 게라요. 그 이종욱이라고 하는 스님이 월정사 주지를 겸했답니다. 그렇게 하면서 총무원장을 했대요. 그런데 어느 날에 총무원에서 공문이 오기를, 일본에서 온 내무장관인가 하여튼 어떤 장관하고 이 총독부 직원하고 내가 그 오대산 월정사를 방문하게 되어 있으니까 그리 알고 준비를 좀 단단히 하고 손님 맞을 이 여러 가지 음식이라든지 이런 걸 좀 잘 차려라, 이런 전달이 왔대요.
그래가지고 그런 내용을 보내면서 이 총무원장이 한암 스님께 그 월정사까지 마중을 좀 나왔으면 좋겠다 그랬답니다. 그 소문을 들은 한암 스님이 무슨 소리냐? 내가 월정사까지 갈 게 뭐 있느냐? 오면 지가 오고 싶으면 상원사로 오든지 뭐. 그래도 총무원장은 월정사 주지 겸임도 하고 체면도 있고 해가지고 권력자에게 아부를 한다고 그래 보내도 한암 스님은 내려갈 일 없다. 아이고, 이러니까 또 다시 얘기가 오기를, 그러면 이 상원사에서 점심을 좀 준비를 해서 대접을 하도록 하라고 하면서 월정사에서 쌀하고 뭐하고 반찬거리를 한 구루마를 실어서 올려 보냈대요. 그 수행자들이 많으니까 음식을 잘 차려가지고 대접을 해라 하면서. 그러니까 그 한암 스님이 그 손님들이 오기 며칠 전에 불러가지고 월정사에서 올려보낸 쌀이나 반찬은 일체 사용하지 말라. 우리 스님들이 지금 먹고 있는 그대로 손님 접대를 해라. 그러더래요. 그러니까 아이고, 그 총무원장이 올려보내고 큰 스님 그랬는데 그 손님들을 그렇게 소홀하게 대접해가지고 되겠습니까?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라. 우리 먹는 대로 대접을 하는 것이 진실한 대접이다. 근데 그 노스님 말 들어보니까 그때 뭐 행편이 없었답니다. 먹는 게 쓰레기 국에다가 뭐 쌀은 볼 수도 없고 그렇게 어렵게 살면서 그 음식이 뭐 부실하기를 말도 못했답니다. 그래 어른이 엄명을 내리니까 할 수 없이 뭐 그대로 하기로 생각을 하고, 이 동성 스님이 그때 별자라고 원주 밑에 있는 소임이 있어요. 그대로 했답니다. 어른 시키는 대로 스님들이 먹는 된장국하고 뭐 쓰레기국에다가 그대로 했대요. 점심을.
그때가 여름 결제 중에 7월 7석 전후였답니다. 7월 보름에 해제를 하잖아요. 한 해제하기 일주일 전쯤 됐대요. 그런데 상원사에서는 7월 7석 날에 중대에 보궁에 가는 그 길이 한 1km 될까 뭐 그 정도 길이 되는데, 여름이 되다가 보니까 풀이 많이 자라면은 풀을 베는 울력을 하는 게 거의 정해져 있었답니다. 근데 하필 오는 날이 7월 7석이라. 그래가지고 한암 스님도 낫을 들고 전 대중과 같이 풀베러 갔는데 그 사이에 손님들이 왔는가 봐요. 그러니까 이종욱 총무원장은 월성사까지 어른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거기까지도 안 나오고 그것도 떨떠름했는데, 상원사 오니까 큰 스님 어디 가셨노? 하니 울려가러 갔습니다 하고 마중도 안 나오고 그 시간도 안 지키고. 그래서 속으로 이제 우리 조계종이 결단 났다. 그 총독부 대신하고 일본에서 온 장관을 이렇게 푸대접을 하고 모른 척 했으니 그렇게 걱정을 했더랍니다. 그래가지고 빨리 올라가서 손님들 왔다고 알려라 해가지고 막 동성스님 쫓아 올라가가지고 손님 왔습니다 하니, 그래 이제 한암 스님도 대중하고 다 내려 점심때도 됐고 손을 씻고 그 손님들이 전부 큰 방에 쭉 이제 스님들 공부하는 방에 여럿이니까 둘러 앉아가지고 인사를 하는데, 아니 그때 일본에서 온 그 장관이 한다는 말이 그때 전쟁 중이었대요. 그래 오대산에서 사는 유명한 도인 스님이라고 하니까 이번 2차 대전에 일본이 이기겠습니까? 지겠습니까? 이래 물었대요. 그러니까 한암 스님이 정색을 하고 일국의 장관이 여기까지 와서 묻는다는 말이 고작 그 정도입니까? 이래 말하니까 그 장관이 아이고 잘못됐습니다 하면 금방 또 사과를 하더랍니다. 일본 사람들이 그런 예의는 바르잖아요. 도인을 그런 식으로 무슨 점쟁이 취급으로 그래 하니까. 그러면서 우리 산중에 사는 이 절집 풍습은 음식이 나오면은 그 음식을 다 먹고 남기지 않는 것이 기본 예의입니다. 점심 차림이 시원치 않습니다만은 그 예의를 지켜주십시오 이랬대요. 그래가지고 꽁보리밥에다가 희한하게 스님들 먹는 대로 점심 대접을 했는데 낮에 보니까 간장 된장까지 그대로 전부 다 먹었더랍니다. 일본 사람들이. 그래서 이종욱 원장은 야, 이래저래 이제는 조계종은 절단 났다. 막 밥도 안 넘어갈 정도로 그렇게 고민을 했대요. 그래 하고 이제 내려가는데 일본에서 온 그 장관이 이종욱 총무원장을 보고 이야, 조선에 정말로 위대한 도인이 있구나 이렇게 칭찬을 하더래요. 한암 스님 보고. 그러니까 그 원장 스님이 우리 조계종이 죽는 줄 알았는데 장관이 그런 식으로 좋게 평가를 하니까 그래 기분이 좋았대요. 참 정신이 올바르게 살아있는 사람을 본 거지요. 보통 사람 그래 하겠습니까? 아양 떨고 좋은 음식 해가지고 헛소리하고 그 당시에 그렇게 서슬이 퍼부었던 그 총독부와 그 일본 장관에게 보통 사람은 그래 못했죠. 그래서 이 장관이 일본에 가서 한암 스님 가사를 아주 고급 비단으로 만들어 가지고 보내왔더랍니다.
그런 모습이 수행자의 진면목이죠. 참 이 진리를 공부를 하고 지혜로운 도인이라고 하는 그런 면모를 권력에 굴종하지 아니하고 그 사람을 도리어 감동시킬 수 있었던 분이 바로 방한암 큰 스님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마음속으로 우리들이 그 어른을 존중하고 그분의 마음씨를 본받으려고 나름대로 수행을 하고 있지만은 지금은 어떻습니까? 장관이니 뭐니 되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한테 잘 보이고 친하려고 얼마나 악플을 하고 마음에 없는 말을 하고 그런 세상이 됐지 않았습니까? 참으로 그러한 모습의 수행자가 나와야 불교계도 살고 한국도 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텐데 참 돌아가는 분위기를 보면은 한심한 일이죠. 마치겠습니다.